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 여러분 자녀분들께서 어떤 성격을 갖고 계시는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에, 자녀분들, 여러분들께서 어, 내 자식을 어, 친구처럼 이렇게 소중하게 대해줘야 됩니다. 내 자식이라고 해서 부모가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부모님은 자식 간에 서로 간에 상극이 되어서 자식을 미워하고 자식을 혐오하고 자식에게 말과 행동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가는 말 오는 말 서로가 고와야 됩니다. 부모님이 한마디 한마디 내뱉는 그 말 한마디에 아이들은, 자식은 큰 상처를 입습니다. 부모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청소년들이 혼자서 누구에게 의지할 수가 없으니 혼자서 방 안에 문 닫고 숨어갖고 이상한 영상이나 이상한 만화를 보거나, 다시 말하자면 성인물 같은 것을 많이 보거나 아니면 공포영화, 공포만화 이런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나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내 자식을 사랑한다면 보듬어 안아주십시오. 항상 내 자식에게 어 정말 훌륭해, 정말로 내 자식이 아, 예쁘고 착해 하는 그런 그 마음과 말 한마디로서 자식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너는 안 돼. 너는 태어나지 말아야 할 자식이다. 너 같은 놈 처음 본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식이 미우나 고우나 내 자식입니다. 내 자식에게 그렇게 함부로 말씀을 하시면은 내 자식이 큰 상처를 받게 되고 그 받은 상처가 친구를 만나도 소외감을 느끼게 되고 어떤 누구와도 대인관계가 좋아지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혼자서 중얼중얼중얼 혼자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영혼, 귀신들이 몸에 차고 들어옵니다. 몸에 차고 들어온 귀신들과 소통을 하다 보니까 친구가 되는 겁니다.
그 영혼, 귀신은 살아있는 생물체입니다. 사람이 죽고 나면 유체가 되죠. 사람은 내 몸과 내 영혼이 있습니다. 내 몸과 내 영혼이 있는데 영혼은 내 유체입니다. 내 유체가 귀신들로부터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이는 점점 더 쾌락에 빠지게 되고 늪 속에 빠져들게 되어 헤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적인 것은 뭔가요? 아이가 정신병에 걸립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책임은 누가 지겠습니까? 아이가 성격장애, 정신병에 걸리지 않게 하시려면 부모님이 잘 하셔야 됩니다. 부모님이 잘못해갖고 자식들을 성격장애, 정신병 환자 만들어 놓고 나중에 그 자식으로부터 부모님이 또 폭행을 당합니다. 요즘 현실에서 보면은 이십 대, 삼십 대 나이에서도 혼자서 자수성가를 못하고 직장도 못 다니고 집안에 처박혀갖고 부모에게 의지하면서 또 부모는 자식에게 욕먹어가면서 자식 걱정합니다. 어릴 때부터 조금만 더 자식에게 보듬어 안아주고 사랑을 심어주었다면은 십 년 세월 이상 동안 부모님이 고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왜 고생을 사서 하십니까? 고생을 사서 하지 마시고 어떤 부모든지 내 자식은 내 자식입니다. 내 자식이 남의 자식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 자식을 사랑하고 보듬어 안아 주십시오. 그리고 젊은이들, 특히 십 대, 이십 대 나이에 호기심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귀신들과 친구가 되고 싶어하는 에, 경우가 많고, 또는 이제 흉가나 폐가 또는 에, 놀이공원에 가면은 귀신의 집들이 있습니다. 그, 그런 곳에 가서 무엇인가 쾌감을 느끼려고 하는 그런 충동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은 결국 자신에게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항상 사람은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가져야 귀신들이 내 몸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갖게 되면은 항상 귀신들은 내 주변에서 내 몸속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 성격과 마음이 귀신들로부터 바뀌게 됩니다. 귀신들의 마음으로 바뀌게 되면은 몸은 내 몸이지만은 생각과 마음은 귀신의 생각입니다. 귀신들의 생각과 마음에 이끌려서 부모에게 욕설도 하고 부모에게 폭행도 하고 형제간에 서로 싸우고, 결과적인 것은 내 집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만 있으면 좋은데 외부에서 무작정 지나가는 사람에게 폭행을 하거나 욕설을 하거나 술을 마시고 술 주정을 해서 싸움을 하거나 늘 경찰서에 끌려다니거나 관재수가 늘 생기게 됩니다. 그것은 다 부모님께서 만들어 놓은 하나의 작품입니다. 필요 없는 작품은 만들지 마시고 하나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주시고, 내 생명이 소중하면 내 자식의 생명도 소중한 것입니다. 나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자식부터 챙기십시오. 부모님이 내 자식을 버려놓습니다. 부모님이 서로 남편과 부인과 사이가 좋지 않더라도 내 자식 앞에서는 항상 웃음을 보여야 되고 말과 행동을 잘 하셔야만이 내 자식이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 나쁜 길로 빠지지 않고 또 혼자서 직장생활도 하면서 자수성가해갖고 또 결혼도 하고 자식도 놓고 이렇게 살아야 자식의 운명이 바뀌는 것입니다. 내 몸속에 한번 들어온 유체는 본인과 나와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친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친구를 만들지 않아야 됩니다. 나와 친구가 되면은 나중에 보내기가 매우 힘들고 어렵습니다. 친구와 귀신과의 서로 간의 약속을 하다 보면은 내가 귀신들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은 귀신에게 맞습니다. 몸속에서 맞아요. 그럼 몸이 아파요. 나아가서는 내가 움직일 수 없을 만큼 귀신이 나를 잡고 놓아주질 않습니다. 내가 어딘가에 가고 싶어도 귀신이 내 몸을 잡고 있기 때문에 내 몸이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잠을 자면서도 가위 눌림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이제 어떤 혼자서 할 수 없는 그런 몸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고 경제적인 면에서 엄청난 큰 타격을 얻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 몸속에 있는 영혼이 또 다른 영혼을 불러들입니다. 내 몸속에 열 명이 있었다면은 이십 명이 될 수가 있고 오십 명이 될 수가 있고 백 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천 명이 될 수가 있고요. 내 몸속에 수만 명의 귀신들을 들어온다고 해서 눈이 튀어나오거나 몸이 크게 붓거나 어떤 배가 나온다든가 그러지는 않습니다. 온몸에 다 이게 퍼져입니다. 영혼들은 담배 연기처럼 생겼기 때문에 투명하고 입체감을 갖고 있지만은 실제적인 것은 얼굴만 있습니다. 얼굴만 있는 그런 영혼이 사람의 눈, 코, 입, 귀, 항문, 자궁을 통해서 내 몸속에 침범을 해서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집을 짓습니다. 집을 지어놓고 그 속에 숨어 있기 때문에 엄청난 귀신들의 무게감을 본인 스스로만 알 수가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나 동생이나 형이나 누나나 언니나 알지 못합니다. 자신만 그 무거움을 느낄 수가 있고 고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앞서 설명을 해드렸듯이 내 몸속에 한번 들어온 영혼들은 내 생각과 마음을 움직이게 되고 내 길을 빼먹습니다. 내 길을 빼먹다 보니까 내 정신이 혼미해지고 내가 정도의 길로 가고 싶어도 자꾸 옆으로 비뚤어지게 다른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엉뚱한, 엉뚱한 말과 행동을 하게 되어 욕을 먹게 되고 또 싸움을 일으키게 되고 묻지마 강도 살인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귀신들로 인해서 내 자신이 귀신 말을 듣지 않으면 불면증, 공황장애, 정신병, 우울증, 심지어는 몽유병까지 걸릴 수가 있고 각종 통증으로 인해서 고통스럽게 세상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십 대, 이십 대 청소년 여러분, 귀신과 친구가 되려고 하지 마시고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정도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항상 긍정적이고 착한 마음을 갖도록 하십시오. 부정적인 마음을 갖게 되면은 착한 마음이 아니라 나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폭력적인 행동과 말을 하게 되고 실제로는 나쁜 길로 빠지게 됩니다. 마약을 한다든가 또는 동네 나쁜 친구들과 어울려서 또 친구들을 왕따시키게 되고 친구들에게 해방을 하게 되고 친구들에게 돈도 뺏고 친구에게 여러 가지 행동을 하게 되죠. 폭행을 한다든가 성폭행을 한다든가 나쁜 길로 빠지게 되면은 내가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게 됩니다.
내가 한번 나쁜 길로 빠져들게 되면은 거기서 빠져나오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나이가 들수록에 자꾸 더 나쁜 길로 빠져들게 되죠. 마약을 하게 되거나 또는 강도를 하게 되거나 또는 도둑질 또는 성폭행 또는 묻지마 강도 살인까지 저지를 수 있는 그런 일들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평생을 교도소에 전과 십 번, 이십 번, 삼십 번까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들 전과자가 되어서 평생을 자유롭지 못한 교도소에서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고 싶지 않겠지요? 착한 마음, 고운 마음을 가지고 정직하게 자유롭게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에서 편안하게 사는 것이 여러분의 운명입니다. 그리고 사명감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게 세상을 사는 것이 여러분의 삶에 대한 질을 높이는 것이고 삶에 대한 여러분의 욕구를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자유로운 세상에서 자유롭게 사십시오. 아시겠습니까? 귀신과 친구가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귀신과 친구가 되면은 영원히 당신은 귀신으로부터 해방을 받고 방해를 받게 되어 편안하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